강아지가 갑자기 나를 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 이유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너무 갑작스럽게 돼서 당황하게 되는데요. 강아지는 왜 나를 무는 걸까요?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 강아지가 우리를 갑자기 무는 일곱 가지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우리를 무는 가장 흔한 이유는요, 무서워서입니다. 공포 반응입니다. 강아지는 두려우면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피할 수가 없다고 느껴지면은요, 반사적으로 물어서 두렵고 무서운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안아 올릴 때라든가, 얼굴을 갑자기 가까이 들이댈 때, 혹은 갑자기 만질 때, 어린아이가 갑자기 달겨들 때, 강아지 입장에서는요, 도망갈 수 없다면은요, 물어서라도 두렵고 무서운 상황을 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건 강아지가 사납다거나 성격이 안 좋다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라 상황의 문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통증 때문에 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플 때 만지면은요, 평소 순하던 강아지도 당연히 물 수가 있습니다. 귀에 염증이 심해서 아파 죽겠는데 얼굴을 만진다든가, 허리나 관절 통증, 피부 통증, 혹은 구내염이나 치주염으로 치통이 심한데 만지면은요, 당연히 짜증이 나고 나를 아프게 했기 때문에 반사적으로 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혹시 갑자기 강아지가 짜증이 늘고 만질 때마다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인다면은요, 어디가 아픈 건 아닐까 하고 의심해 봐야 합니다. 세 번째로 놀이가 과열돼서 무는 경우도 있습니다. 흥분해서 무는 경우인데요. 특히 어린 강아지나 지나치게 에너지가 넘치는 견종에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놀이 활동으로 흥분이 극도로 올라가면은요, 반사적으로 그 흥분을 풀어보려고 물어버리는 이런 행동까지 가는 것입니다. 마치 사람 어린아이가 놀다가 흥분하여서 상대방을 때리는 것과 같이 놀다 보니까 선을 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경우는요, 놀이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흥분한다면은요, 서서히 놀이 강도를 차츰 낮춰줘야 합니다. 다음 네 번째도 흔한 경우인데요, resource guarding이라고 하는데요, 자원을 지키기 위해서 공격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강아지의 소중한 자원인 밥그릇을 만졌을 때라든가 물고 있는 간식을 뺏으려고 할 때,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건드렸을 때 강아지의 입장에서는요, 이건 내 거야 라는 본능적인 반응인 것입니다. 버릇이 없다거나 서열 같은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그저 반사적으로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한 이런 반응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로요, 더 이상 하지 말라는, 더 이상 다가오지 말라는 이런 신호를 무시한 경우 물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억지로 참다가 참다가 터진 경우입니다. 강아지는 보통 바로 물어버리는 공격성을 보이진 않습니다. 여러 단계를 통해 경고를 하고요, 하지 말라는, 두렵다는 다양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고개를 돌린다든가 하품을 한다든가 몸을 굳히기도 하고요, 입을 쩝쩝대기도 하고요, 또 입술을 핥다가 으르렁거리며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다양한 단계별 경고 신호를 무시한다면은요, 강아지의 입장에서는요, 마지막 카드로 물어버리는 방법밖에 안 남게 되는 겁니다. 이 정도 경고도 계속 무시했다면은요, 충분히 물릴 만한 상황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로요, 심심하고 에너지가 넘쳐서 물기도 합니다. 공격성이라기보다는요, 놀아달라는 신호를 보호자에게 계속 보내는 것입니다. 강아지는요, 놀아달라는 신호나 무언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여러분에게 이렇게라도 반응을 얻자라고 행동을 하는 겁니다. 손이나 발을 깨물거나 옷을 물대거나 달려들기 등 가능한 방법으로 관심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이럴 때마다 관심을 보여주고 놀아주면은요, 이런 행동은 더 강화되게 되는데요, 이때는 되도록 무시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그저 여러분에게 관심이나 보상을 받으려고 물기도 합니다. 강아지가 여러분을 물었을 때 소리를 지른다든가 손을 과하게 흔든다든가 다양한 과민 반응이 오히려 강아지에게 보상과 같은 반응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물면은요, 여러분은 반응으로 간식을 준다든가 놀아준다든가 안아준다든가 한다면은요, 강아지는 그런 보상을 바라고 계속 물게 되는 것입니다. 강아지가 여러분을 훈련시킨 거죠. 밥 줘라, 산책시켜줘라, 간식 줘라 하면서 여러분을 물어서 훈련시킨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강아지에게는요, 여러분을 무니까 아, 이러면 반응이 오네? 이런 학습이 되는 것입니다. 혼내는 것도 소리치는 것도 강아지에게는요, 모두 보상이나 관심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요, 물렸을 경우 무시하고 다른 데로 가셨다가 강아지가 진정하면 그때 강아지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한 스텝 쉬어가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훈련이나 교육은요, 우리가 강아지에게 시켜야지 강아지한테 우리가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안 그런가요? 어떤 이유에서건 혹시라도 강아지가 여러분을 무는 과정에서 몸에 상처가 날 정도로 세게 문다거나 여러분이 공포감을 가질 정도로 사납게 군다면은요, 그건 교육 이상의 문제로요, 치료가 필요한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는 다양한 언어 표현의 수단으로 물기도 하지만은요, 그 강도가 우리를 향해서는 사냥과 같은 정도의 공격성을 보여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만약 그 강도나 정도가 심하다면은요, 그건 충동 조절 문제, 사람으로 치면 정신적으로 흥분을 조절 못하는 질병에 해당합니다. 반드시 수의사의 진단과 약물을 사용한 처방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여러분을 무는 일곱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추천하는 많은 강아지 용품과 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나 간식, 용품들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곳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관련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카이빙을 촘촘하게 해놨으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긴다면요, 피씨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세요. 아셨죠?